안녕하세요. 영덕티비의 영덕입니다. 오늘은 아무도 궁금해하시지 않겠지만 저의 학과와 그리고 제가 그 학과의 길을 포기한 이유에 대해서 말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저는 스포츠 마케팅 학과인데요. 많은 분들이 사 학년이 되니까 여쭤보시는 게 있는데, 너는 졸업하고 어디 갈 거야? 이 질문을 가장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한 답과 그리고 제가 왜 스포츠 마케터의 길을 포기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세 가지의 이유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녁이 없는 삶입니다. 저는 스무 살 때 호주로 어학연수를 다녀왔었는데요. 저희 홈 dad는 요리사였는데 일곱 시에 출근을 해서 네 시에 퇴근을 하는 그러한 일을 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저는 정말 부러웠어요. 왜냐면은 아침에 일찍 출근하고 그 다음 퇴근을 한 후에 저녁에는 가족들과 식사 시간을 가지고 바베큐 파티를 하거나 같이 여행을 가거나 저녁을 가족끼리 보내는 시간을 저는 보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스포츠 산업에서는 이렇게 저녁이 있는 삶을 꿈꾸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제가 스포츠 마케터로서의 길을 포기한 첫 번째 이유는 저녁이 없는 삶입니다. 두 번째는 일한 만큼 받지 못하는 페이입니다. 내가 일을 어느 정도 하고 또 열심히 했으면은 그에 맞는 수익을 얻는 게 당연한데, 스포츠 마케터로서 일을 할 때 그만한 수익을 얻기는 사실상 쉽지 않습니다. 물론 몇몇 공기업의 스포츠 관련된 산업에서는 그에 대한 수익을 많이 얻겠지만 그 외에 다른 스포츠 산업군에서는 그렇게 수익을 얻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로 일한 만큼 받지 못하는 페이를 스포츠 마케터로서의 길을 포기한 이유로 꼽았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주말이 없는 삶입니다. 이건 특히 구단에서 일하거나 아니면 마케팅 대행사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더 적용될 것 같아요. 경기가 진행되는 주말에는 경기에 나와서 경기의 전반적인 운영이나 시스템을 돌아봐야 하기 때문에 주말이 없는 삶을 사셔야 합니다. 그치만 저는 주말이 있는 삶을 원했고 스포츠 마케터로서의 길을 포기했습니다. 사실 어느 분야나 다 마찬가지겠지만 그 분야의 최고가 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학과 공부 그리고 학점, 대외 활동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만약 스포츠 마케터로서의 길을 걷고 싶다면 주말이 없더라도 그리고 내 저녁이 없더라도 페이를 많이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스포츠를 좋아하는 열정으로 이 길을 견디고 즐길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스포츠 마케터로서의 길을 성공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오늘 제가 스포츠 마케터로서의 꿈을 포기했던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에는 그럼 제가 어떤 직업을 선택하고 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